영성의 길은 그저 나를 찾는 단순한 길이지만 내가 나를 스스로에게 계속 감추려 하고 감추는 그이가 감춘 그것을 찾아내려 하기 때문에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숨바꼭질입니다. 누가 설계했는지는 몰라도 이렇게 단순하고 이렇게 복잡하고 이렇게 욕이 나오도록 가볍고 이렇게 눈물을 펑펑 흘리도록 무겁고 결과적으로는 아름다운 게임은 아직 없습니다. 이런 게임의 원리들이 우리가 파악하고 분석하고 추정할 수 있도록 조금 밝혀진 것은 사실상 근대 이후의 일인데, 우리는 게임의 스테이지가 있다는 사실을 겨우 알아차렸습니다. 가위바위보나 섰다 한판 게임에서 여러 스테이지를 가진 방탈출 게임으로 모드를 바꾸면 드디어 우리들 시야에 왜 이런 장치들과 조건들이 필요한 것인지 그 이유가 들어옵니다. 근대 이전에 그 어떤 전통도 의식 수준의 성장에 대해서는 제대로 말해준 곳이 없습니다. 물론 모든 전통은 깨달음의 층위에 해당하는 체험의 수준을 가지고 있고 알려줍니다. 하지만 그런 상태를 체험하기 위해 갖춰야 할 자격 조건이나 몸에 지녀야 할 아이템에 대해서는 스테이지와 상관없이 똑같은 계율과 수행을 말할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몇 가지 원칙을 세울 수 있을 정도로 이런 조건들을 정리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의식의 구조적 성장, 발달 라인, 치유와 정화, 진선미의 관점 통합 같은 것들입니다. 다만 직접적인 영적 체험에 대해서는 깨달음 전통과 달라지거나 그래야 할 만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자각과 회개, 각성과 깨어남, 돌파와 깨달음의 길은 지도에 그대로 있습니다. 하지만 스테이지를 하나씩 넘어가는 결정적 사건은 게임의 조건이 아니라 게임을 하는 주인공의 선택과 결정이 만듭니다. 바둑을 두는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 바둑판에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그런데 다른 모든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스테이지를 넘는 결정적인 과정에도 꼭 지켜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나를 찾아가는 영성의 게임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첫째는 이것은 내가 나를 찾는 게임이기는 하지만 나를 찾는다고 해서 나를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참으로 당연한 얘기처럼 들리지만 현실적으로 이건 많이 어렵게 다가옵니다. 우리는 항상 무언가를 찾고 보는 일에 익숙해서 참나에 도달하면 무언가를 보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보게 되지 않습니다. 나는 그저 보는 자일 뿐입니다. 열심히 뒤져서 겨우 찾았는데 찾은 것을 볼 수 없다는 것은 좀 답답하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순수하고 비어있는 보는 자이지 보일 수 있는 무언가가 아닙니다. 특별한 빛이나 커다란 기쁨, 번쩍이는 통찰 다 좋습니다만 그것은 보이는 것이라서 모두 대상일 뿐입니다. 하지만 주의! 우리는 이 대상들이 내가 찾던 것들이라고 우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스테이지를 넘어갈 수 없다는 것이 이 게임의 원리입니다. 무엇 하나라도 지니고 있으면 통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네티 네티 이것이 아니다. 이것으로 시작하고 계속해야 합니다. 나는 보는 자인데 그것을 손에 잡히는 대상으로 만들려고 하면 곧바로 나를 방해하는 것이 됩니다. 사실 나를 찾게 되면 내가 있다는 것을 해방과 자유의 느낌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와 해방의 텅 빈 느낌이 나를 대상으로 만들고 싶은 우리의 욕망을 충분히 지워줍니다. 그런 욕망조차 다른 모든 것처럼 의식 안에서 그저 일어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런 느낌들, 보는 자인 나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의식의 흐름 속에 일어나는 모든 느낌들은 알아차릴 수 있는 형태나 패턴을 보여줄 수 있어서 뭔가 있는 것처럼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느낌들, 자유와 해방에 스며들어온 불순물처럼 느껴지는 이것들, 생각, 감정, 욕망들을 우리는 오랜 동안 이미 겪어왔고 그것들을 넘어서 여기 왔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종의 쪼그라든 감각이자 긴장으로 여겨질 수 있고, 자유와 해방의 느낌과 비교해보고 나면 이것들을 없애야 텅 빈 그곳으로 갈 수 있다고 여기기 쉬운 것이죠. 스스로 보는 자의 자리에 안착해 편안해지면 이런 긴장들을 모두 없애야 진정한 깨달음에 이르게 된다고 생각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계속 이러면 긴장이 고정되고 맙니다. 우리는 깨어남의 과정에서 이런 불순물 같은 긴장들이 영성을 가리거나 방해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우주의 모든 다른 형상들처럼 영 그 자체가 드러난 것일 뿐입니다. 영은 일어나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보는 자는 일어나는 모든 것을 그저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격렬히 나를 방해했던 에고조차 사랑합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물론 에고는 스스로를 없애는 놀이를 하기로 결정했던 것이고, 에고가 그 놀이를 하고 있는 한 분명히 계속해서 내가 존재할 수 있다는 단순한 이유 때문에 에고는 놀이를 쉽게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에고 그 자신만이 유일하게 에고를 없애고 싶어 합니다. 에고는 사물이 아니라 미묘한 노력이어서 노력을 없애기 위해 노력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의식구조의 성장, 발달 라인의 조화, 치유와 정화, 진선미의 통합 같은 노력이 필요한 영역이 분명히 있고, 여기서 우리는 분명 노력해야 합니다. 지식을 외면하면 바보가 됩니다. 하지만 에고 자체를 없애려고 노력하는 것은 에고를 북돋웁니다. 노력이 아니라 각성과 안식 속에서 그것을 지켜봐야 합니다. 거기에 노력을 더하면 노력의 수만 더 늘어날 뿐입니다. 어렵습니까? 하지만 게임의 원리를 통해 두 가지 실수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영성 수련은 그저 배우고 또 배우는 성장과 덜어내고 덜어내는 각성의 두 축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나를 찾아내도 나를 볼 수 없다는 것과 내가 아닌 다른 어떤 것도 볼 수 없다는 것이 인간 세상에서는 절대로 찾아볼 수 없는 게임, 영성 게임의 원리입니다.
이 복잡한 게임의 단순한 이름은 내가 나를 찾기입니다. 나를 없애기, 지우기 같은 것이 아닙니다. 나를 찾아도 나를 볼 수 없는데, 왜냐하면 내가 아닌 것을 찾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